만약에 그게 합의가 됐다면 여러분이 이혼을 안 했겠죠. 이럴 줄은 몰랐어요. 저런 놈인 줄은 몰랐는데 이혼을 하니까 밑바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미 밑바닥이시라고요. 미친놈과는 대화할 수 없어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이혼을 하면 안 되겠지만 여러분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기원 드리지만 만약에 이혼을 한다면 어떤 이혼을 하고 싶으신가요? 그런 말 있잖아요. 여러분, 이혼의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죠. 뭔가요? 협의이혼, 그 다음에 조정이혼, 그 다음에 소송이혼. 이거는 이혼의 방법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이혼을 하고 싶으신가요? 협의이혼을 하고 싶으신가요? 어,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혼 소송은 안 할 거야. 왜? 이혼 소송은 진흙탕 싸움이니까 좋게 헤어져야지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하나의, 하나의 통념인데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 이혼 소송을 하면 여러분들이 진흙탕 싸움을 하게 되는 건가요? 왜, 왜 그렇죠? 그러니까 소송을 통해서 우리는 진흙탕, 서로 진흙탕 싸움을 하게 돼. 그래도 우리가 부부였는데, 그래도 애들 엄마 아빠인데 우리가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라고 얘기를 하, 하잖아요. 백이면 백 다 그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소송을 통해서 진흙탕에 빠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곳이 진흙탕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곳, 지금 그 가정, 그 가정, 혼인 생활이 진흙탕인 거예요. 그러니까 소송은 뭐예요? 그 진흙탕에 있는 나를 끄집어내는 게 소송이에요. 나도 나오고 쟤도 나오고, 그래서 아무도 진흙탕에 있지 않은 상태를 만드는 게 소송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선후 관계를 명확히 해야 돼요. 일단 내가, 나는 지금 깨끗한 곳에 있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소송을 하면 진흙탕에 빠지는 게 아니고 반대로 여러분이 지금 있는 곳이 진흙탕이다. 그 점을 먼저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헤어질 때 잘 헤어지면 좋죠. 근데 잘 헤어질 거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마 이혼을 안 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이혼은 뭡니까? 이혼은요, 청산이에요. 뭘 청산하는 거예요? 결혼은 육체적, 정신적 결합이에요. 정신적, 육체적 결합이 결혼이에요. 그럼 이혼은 뭐예요? 정신적, 육, 육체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두 사람을 떨어뜨려 놓는 게 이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혼의 본질은 청산이에요. 근데 자, 하나, 첫 번째, 정신적인 분리는 어떻게 해요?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거는 법이 알아서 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혼을 하고 나서 멘탈이 붕괴돼. 아니면 결혼 생활이 붕괴되면서 내 멘탈이 붕괴됐을 때 그거는 법이 해결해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각자 도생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육체적인 분리, 그건 뭐예요? 육체적으로는 떨어지면 되니까 쉬워요. 그거는 할 수 있어요. 물론 안 하는 경우도 있죠. 상대방이 안 해. 나는 이혼 못하겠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분리 못하겠다 하고 떠나지 않아. 그러면 그때 이제 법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예요? 분리 중에 가장 어려운 분리는요, 여러분 재산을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의 가장 큰 효과는요, 재산 분할이에요. 가장 큰 분쟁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혼의 핵심은 무슨 협의이혼이든 조정이혼이든 소송이혼이든 상관없이 모든 이혼의 핵심은 재산 분할이에요. 재산을 청산하는 거예요. 근데 가장 예민한 문제죠. 굉장히 민감한 문제예요. 근데 그 부분이 합의가 된다? 서로 잘 좋게 좋게 헤어진다? 재산, 아 그래 우리 재산 이만큼 있는데 그래 너도 고생했으니까 너 오, 나 오 가지면 돼. 그래 너가 이혼하고 나서 네가 아이들을 키워야 되니까 그래 이 집은 네 명의로 하고 나한테는 얼마를 정산해서 주면 돼. 그런 과정이 합의가 된다고요? 만약에 그게 합의가 됐다면 여러분이 이혼을 안 했겠죠. 왜냐면 우리는 이혼은 안 하려고 해요, 최대한. 근데 그렇게 서로 문제가 있어서 서로 공평하게 나누는 게 된다면 굳이 여러분이 이혼을 할 이유가 없죠. 대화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이혼을 한다는 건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정말 하고 싶지 않은데 최후의 수단으로 선택하는 게 이혼인데, 그래서 하는 게 이혼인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뭘 하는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내가 지금 이혼을 하고 있는데 얘, 얘랑 재산에 대해서 합의가 된다? 어, 그거는 굉장히 이혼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 하지 말고 더 살아보셔도 됩니다. 그렇게 대화가 잘 된다면. 보통은 제 재산이 뭔지도 몰라. 재산을 숨겨. 그리고 기여분도 오 대 오가 아니야. 기여분은 내가 더 많아. 너는 한 일이 뭐, 뭐가 있니? 네가 이 집에 들어와서 한 일이 뭐야? 나는 결혼하고 나서 내 재산이 더 줄었어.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오히려 재산을 줘야 돼. 그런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재산, 이게 다 정해졌다고 해도 마지막에 재산, 재산 분할을 어떻게 할 거야? 방법. 아파트 값이 오를 것 같으니까 나한테 지분을 줘. 그런 식으로 끊임없이 다툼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합의가 되길 바란다는 건 그게 욕심이 많은 거죠. 그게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상담을 오셔서요. 아, 저는 좋게 헤어지고 싶은데 상대방이 합의를 안 해요. 그래서 막 괴로워하는 거예요. 막 너무 괴로워해. 이럴 줄은 몰랐어요. 저런 놈인 줄은 몰랐는데 어, 이혼하면 사람들이 바닥을 드러낸다고 하는데 내 남편은 내 아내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결국 얘도 이런, 이런 밑바닥을 보여주는구나 라면서 막 실망하고 슬퍼하고 상심하고 괴로워해요. 근데 여러분, 두 분의 관계가 이미 밑바닥이기 때문에 이혼을 하는 거예요. 이혼을 하니까 밑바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미 밑바닥이시라고요. 거기에서 하는 게 이혼이란 말이에요. 두 분의 관계가 여러분의 인생의 밑바닥이라는 게 아니라 두 분의 관계는 이미 밑바닥까지 갔어요. 근데 거기서 왜 합의가 잘 될 걸 기대하고 헤어지는 마당에 서로를 잘 챙겨주고 배려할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그게 저는 더 이해가 안 돼요. 그런 관계면 이혼 안 해, 안 해요. 애, 애초에 그런 관계면 애초에 이혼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고를 좀 똑바로 하셔야 돼요.
본말이 전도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막 혼자서 안달복달 하다가 너무 힘들어. 저 그냥 이거 다 줄래요. 이거 다 포기할래요. 그리고 몸만 나와. 그럼 협의이혼이 되죠. 상대방도 오케이, 이게 웬 떡이야? 하고 좋게 헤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예요? 내가 다 포기하면 돼요. 재산분할, 아, 필요 없어. 나는 나 더럽고 치사해서 그 돈 안 받아. 그리고 아이, 네가 양육권 주장해? 그래, 줄게. 애들도 줄게. 양육권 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아이를 키워? 근데 상대방이 양육비 안 준대? 그래, 나 그 돈 더러워서 안 받아. 양육, 양육비 안 받아? 그러면 이제 그토록 갈망하던 협의이혼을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건 역시 사리에 맞지 않은 행동이에요. 그건 뭐예요? 문제를 또 풀지 못하고 회피하는 거죠. 대화만이 문제를 푸는 해결책은 아니에요. 여러분, 협의 이혼은요, 협상이에요, 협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혼을 하지 않길 바라지만, 네, 여러분들이 이혼을 하던 하지 않건 행복하게 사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만약에 이혼을 한다면 협의이혼에 대한 환상을 버리세요. 여러 가지 통념 있잖아요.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통념을 깨기를 바라는데 이혼 소송은 진흙탕 싸움이야. 아니에요. 여러분이 있는 곳이 이미 진흙탕이에요. 그 다음에 협의이혼을 해야지 잘 헤어지는 거야. 아니에요. 협의이혼 할 수 없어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 가지 사건을 해봤지만 정말 협의이혼이 된 경우는요. 그러니까 좋게, 사실 좋진 않아요. 서로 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좋게 헤어졌다는 거는 다투지 않고 헤어지는 경우는 그거밖에 없어요. 다 포기하는 거. 여자든 남자든 아 그래 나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아. 자존심이 세서 그럴 수도 있고 아무튼 문제를 회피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고는요. 좋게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협의이혼이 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아, 난 소송은 안 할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은 버리시기 바라고요. 미친놈과는 대화할 수 없어요. 상대방이 미치지 않았으면 여러분은 이혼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점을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협의이혼을 하겠다는 목표를 버리면요. 오히려 협의이혼을 이끌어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 협의이혼은 협상이거든요. 조정이혼도 마찬가지고 협상을 하는 건데 협상은 뭐냐면 카드 게임을 하는 거예요. 게임이에요, 게임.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협상을 잘할 것이냐. 특히 이혼에 있어서 내가 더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내가 부당하게 많은 걸 이혼을 통해서 무슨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결혼 생활에서 했던 것, 내가 인생을 바치고 나의 에너지를 쏟아 넣은 것에 대해서 정당하게, 그러니까 법이 인정한 테두리 내에서 정당한 평가를 받고자 하는 거죠. 합리적인 이혼을 하기 위해서 소송을 하는 것이지 쟤랑 싸워서 내가 더 많은 돈을 받기 위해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해야지 합리적으로 이혼할 수 있을 것인지, 어떻게 하면 협상을 잘할 것인지, 그래서 궁극적으로 소송을 가지 않고 조정으로 이혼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혼을 했던 안 했던, 이혼을 했건 안 했건 행복한 자신의 삶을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건이야 뭐야?
왜, 왜?
아니 채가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몇 번이에요?
바꿔줘?
짧아 보이기도 하고.
누구, 엄마 채 아니야?
내 건데
몇 번인데요?
이게
구 번.
두 번?
잘못 갖고 왔나 봐.
구 번.
두 번?
육 번을 치시려고.
어, 두 번은 좀 짧아.
몇 번을 원해?
없네.
몇 번을 원해?
여기 있어 여기.
육 번? 칠 번?
어.
구 번하고 육 번하고 지금 헷갈리네.
구 번을 갖고 와.
어.
육 번 치세요, 육 번. 맞아, 구 번은 짧아. 어머니 장타자지만 구 번은 짧아.
구 번은 안 되지.
어.
아무리 봐도 짧아 보이는 거야. <laughs>
예.
어, 절로 갔네.
아, 넘어갔다.
넘어는 갔어.
넘어갔다.
어, 잘했어.
빨간 색.
예, 역시.
넘어가면 돼.
에이.
어휴, 진짜 멀리 갔네.
멀리 갔어. 지금 잘 맞았는데 방향.
완전 남의 집으로 갔어?
네.
응.
근데 제일 먼 코스로 어, 물을 건, 건너셨어요.
넘겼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잘.
육 번이 이제 잘 마시면 잘 가고 그러는.
나 이거 맞나?
버디해.
아, 맞아.
딱 가깝다. 응?
버디 하라고?
응.
알겠습니다.
어, 너 완전 붙었네.
<laughs> 버디 찬스인가?
진짜 버디 찬스네, 이거는.
버디 찬스.